자, 이번 시간에는 제팔 장 날개라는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날개. 자, 이 작품은 이제 이상의 작품이죠. 날개라는 작품이 나옵니다. 제팔 장입니다. 자, 제팔 장 날개. 이 날개라는 작품은 아주 유명한 작품이죠. 이상의 작품이고 천구백삼십육 년에 어, 쓰여진 이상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일종의 이거죠. 경제력을 상실한 한 룸펜이라고 하죠. 룸펜. 룸펜이 아내의 내객, 손님이 온다는 거죠. 때문에 아내의 내객이죠. 아내의 내객 때문에 시작된 외출이죠. 외출. 이것을 통해서 근원적인, 근원적인 소외와 절망을 느끼게 되는 그런 모습이죠. 모습을 내면 심리 묘사로 형상화한 작품이다라고 볼 수 있죠. 이게 날개입니다. 경제력을 상실한 룸펜이 아내의 내객 때문에 시작된 외출을 통해서 근원적인 소외와 절망을 느끼게 되는 그런 모습을 내면 심리 묘사로 형상화했다. 그래서 이제 이 이상의 날개는 일종의 심리소설이라고도 하고요. 아까 앞에서도 그 박태원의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에 나왔죠? 내성소설이라고도 합니다. 안으로 살핀다고 그랬죠? 또 어떤 근대인의 복잡한 내면에 대한 세밀한 묘사, 이런 걸 시도한다고 할 수 있죠. 음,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상에 대해서는 평가가 이제 두 가지죠. 정말 천재다라는 평가가 있고요. 또 하나는 좀, 아, 또라이다라는 평가가 있어요. 두, 아주 극과 극으로 나누는 게 이제 이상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상을 보면, 어, 소설가 겸 시인이고 서울 출생이고요. 본명은 김혜경이에요. 이게 이제 또 재밌는데, 원래 이상은 본명이 아니고 본명 김혜경이에요. 그러니까 바다 해자에 이게 이제 그 경자는 벼슬 경자거든요. 그러니까 꼭 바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넓은 땅을 가리킨다고 보시면 돼요. 넓은 땅을 다스릴 수 있는 관리가 되라 해서 이제 붙여준 이름인데, 어, 원래 이제 요즘 말로 하면 동경제대 건축가 출신이에요. 서울대 건축가.
졸업을 했는데, 어, 이제 그래서 그 감독을 했었죠. 감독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랬을 때 일본 사람들이 이제 원래 이 상이라는 게 무슨 무슨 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김해경이니까 김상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일본인이 이제 잘못 이시로 착각을 한 거예요. 이상이라고 이시죠. 여기서 힌트를, 힌트를 얻어서 상자 상자를 씁니다. 내 시 속에 엄청난 수수께끼 상자를 심어 놓을 테니까 한번 해석해봐라. 근데 이상의 시는 상당히 이상하죠. 이상하게 생겼죠. 이상. 근데 그 이상은 다시 식민지 지식인의 이상. 자, 이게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이상이라는 이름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할 이야기가 많습니다. 어, 원래는 김씨인데 이씨로 왜 이라고 했을까라고 여러분이 헷갈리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기 이상 밑에 나오죠. 소설가 겸 시인이고 서울 출생이고 김해경이고 경성고등공업학교 건축가. 요즘 말 서울대 건축가라는 뜻이에요. 어, 그리고 졸업했고 총독부 내무국 건축과 기수로 어, 근무했고 조선의 장편소설 십이월 이십사일을 연재해요. 옛날에 소설가들은 대부분 그 글을 연재해가지고 이제 그게 소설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감도를 연재했어요. 이 오감도도 재밌는데 원래 오감도라는 이름은 없어요. 건축가에서는 조감도라고 하죠. 새의 눈 높이에서 이제 바라보는 건축물이죠. 그래서 이 이상이 이 새조자인데 이걸 까마귀 조자는 이렇게 쓰죠. 그 당시의 어떤 일제하의 상황을 그 이야기하는 작품이죠. 그러니까 일종의 식민지 지식인의 고독을 이렇게 까마귀에 비유해서 오감도라고 쓴 건데 상당히 이 오감도라는 시가 난해합니다. 음, 상당히 난해. 오감도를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한 명의 아이가 지나가오, 두 명의 아이가 지나가오, 빡하요. 열세 명의 아이가 지나가오. 그러다가 길은 막다른 골목이요. 이러면 시가 끝나요. 도대체 그래서 열세 명이 누구냐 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이제 막, 어, 이, 뭡니까. 상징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어, 상당히 이상의 시가 좀 난해합니다. 그래서 이제 연재했고, 구인회는 아홉 사람의 모임이라고 그랬죠. 구인회.
이 구인에 이제 가담해서 동인지 시와 소설 편집했고 또 오감도를 연재하다가 독자들의 비난 중단했죠. 저 소설 지주회시, 날개, 봉별기 뭐 여러 작품을 발표하다가 일본에 건너가서 이제 유고작, 종생기, 권태 등을 했고요. 일경이 검거되어 구금 중에 건강 악화로 풀려났으나 사월 십칠일 날 그 사망합니다. 상당히 일찍 죽죠. 여기 보면 천구백십 년생인데 천구백삼십칠 년까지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십, 어, 뭡니까? 이십팔 세 정도밖에 살지 못했죠. 어, 근데 아주 대단한 작품들을 많이 쓴 그런 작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이렇게 이제 작가들 폐결핵이라는 증상이 있죠. 이런 걸로 많이 죽어요. 요즘은 이제 큰 병도 아닌데 옛날에는 이제 이런 증상으로 돌아가신 작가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기 백칠십팔 쪽을 보시면 백칠십팔 쪽. 제일 처음에 이렇게 시작되죠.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시오? 나는 유쾌하오. 이런 때 연, 연애까지가 유쾌하오. 그래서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라고 자신을 표현하죠. 그래서 이제 쭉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밑에 보세요. 육신이 흐느적 흐느적 하도록 피로만 했을, 피로했을 때만 정신이 은화처럼 맑소. 니코틴이 내 횟배에 앓는 뱃속으로 스미면 머릿속에 의뢰 백지가 준비되는 법이요. 그 위에 나는 위트와 패러독스를 바둑 포석처럼 늘어놓소 가증할 상식의 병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쭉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어, 뭐 이걸 다 제가 읽을 수는 없고요. 여러분이 좀 한번 책은 읽었다는 전제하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백칠십구 쪽을 보시면 마지막 단락. 그 삼십삼 번지라는 것이 구조가 유곽이라는 느낌이 없지 않습니다. 유곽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이제 술집 같은 거라고 요즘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 한 번지에 십팔 가구가 쭉 어깨를 맞대고 늘어서서 창호가 똑같고 아궁이 모양이 똑같다 하면서 이야기가 진행되죠. 자, 백팔십 쪽. 그래서 이제 거기에 보면 그 첫째 줄에 어, 턱살 밑에 철줄을 떼 매고 얼, 얼룩진 이부자리를 널어 말린다는 핑계로 미닫이에 해가 들어가는 걸 막아버린다. 침침한 방 안에서 낮잠을 잔다. 이렇게 나왔죠? 침침한 방 안에서 낮잠을 잔다. 자, 백팔십 쪽에 거기 세 번째 줄에 밑줄 좀 쳐놓으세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뭐 밑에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고 백팔십일 쪽 볼게요. 백팔십일 쪽. 백팔십일 쪽을 보겠습니다. 거기 이제 두, 세 번째 줄부터 볼게요.
자, 내 아내 위에의 다른 사람과 인사를 하거나 놀거나 하는 것은 내 아내 낯을 보아 좋지 않은 일인 것만 같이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이만큼까지 내 아내를 소중히 생각한 것이다. 내가 이렇게까지 내 아내를 소중히 생각한 까닭은, 나왔죠? 그 까닭이 나와요. 자, 그 밑줄 치세요. 내가 이렇게까지 내 아내를 소중히 생각한 까닭까지. 자, 이 삼십삼 번지 십팔 가구 가운데 내 아내가 내 아내의 명함처럼 제일 작고 제일 아름다운 것을 안 까닭이다. 자, 그 다음에 또 밑줄 치세요. 십팔 가구의 각기 별러든 송이송이 꽃들 가운데에서도 내 아내가 특히 아름다운 한 떨기의 꽃으로, 거기까지. 뭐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거북살스러운 존재다라는 이야기가 쭉, 쭉 나오고 있죠. 음. 그래서 이제 유곽 속에서 이제 그, 그 뭡니까? 나는, 어, 잠을 자죠. 잠을 자는 그런 존재로 등장을 합니다. 자, 백팔십이 쪽을 보시면, 자, 아랫방과 이제 윗방이 개념이 등장을 하죠. 아랫방과 윗방의 개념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에서 이제 아랫방, 윗방의 대립구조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랫방과 윗방의 대립구조가 쭉 나와 있어요. 아랫방은 그래도 해가 든다. 아, 아침결에 책보만한 해가 들었다가 오후에 손수건만해지면서 나가버린다 하면서 쭉 나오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백팔십 쪽 밑에 넷째 줄을 보면 이 장난이 싫증이 나면 나는 또 아내의 손잡이 거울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논다. 거울이란 제 얼굴을 비출 때만 시, 실용품이다. 그 외의 경우에는 도무지 장난감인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백팔십오 쪽. 자, 거기 이제 마지막 단락을 보겠습니다. 아내에게 직업이 있었던가 나는 아내의 직업이 무엇인지 알 수 없다. 만일 아내에게 직업이 없었다면 같이 직업이 없는 나처럼 외출할 필요가 생기지 않을 것인데 아내는 외출한다. 외출을 뿐만 아니라 내객이 많다. 찾아온 손님이 많다는 거죠. 아내에게 내객이 많은 날은 나는 온종일 내 방에서 이불을 쓰고 누워 있어야만 된다. 밑줄 쳐보세요. 이불을 쓰고. 불장난도 못한다. 화장품 냄새도 못 맡는다. 그런 날은 나는 의식적으로 우울해하였다. 그러면 아내는 나에게 돈을 준다. 오십 전짜리 은화다. 여기 오십 전짜리 은화 밑줄 쳐보세요. 자, 그런 것을 가지고 이제 돈을 준다는 것이 또 나오고요.
자, 거기 백팔십칠 쪽을 보세요. 거기 이제 둘째 줄을 보면, 백팔십칠 쪽의 둘째 줄을 보면, 그러나 아내는 한 번도 나를 자기 방으로 부른 일이 없다. 나는 늘 윗방에서 나 혼자 밥을 먹고 잠을 잤다. 밥은 너무 맛이 없었다. 반찬이 너무 엉성하였다. 나는 닭이다. 닭이나 강아지처럼 말없이 주는 모이를 넙죽넙죽 받아먹긴 했으나 내심 야속하게 생각한 적도 더러 없지 않다. 이렇게 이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백팔십구 쪽을 보세요. 백팔십구 쪽. 백팔십구 쪽을 보면 거기 이제 제일 마지막 단락을 보세요. 백팔십구 쪽에. 자, 내객이 아내에게 돈을 놓고 가는 것이나 아내가 내게 돈을 놓고 가는 것이나 일종의 쾌감을 느낀다는 거. 동그라미 쳐주세요. 결국 아내는 나에게 이제 돈을 놓고 가죠. 남성을 지배, 지배하고 있다는 느낌이다. 자, 이걸 이제 갖게 된다는 거죠. 그 외에 다른 이유도 없이 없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을 이불 속에서 연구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내가 계속 나를 감금하죠. 백구십 쪽의 첫째 줄을 보면 아내는 물론 나를 감금하여 두다시피 하여 왔다. 내게 불평이 있을 리 없다. 그런 중에도 나는 그 쾌감이라는 것의 유무를 체험하고 싶었다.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 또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백구십삼 쪽 보세요. 자, 거기 두 번째 단락의 넷째 줄, 그 돈 오 원을 꺼내 아내 손에 쥐어준 것을 간신히 기억할 뿐이다. 그 다음 단락 첫째 줄, 이튿날 잠이 깼을 때 아내 방 이불 속에 있었다. 여기까지. 또 그런 식으로 이제 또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음, 백구십오 쪽 보세요. 백구십오 쪽. 자, 백구십오 쪽을 보면 제일 마지막, 이튿날도 내가 잠에 깨었을 때 아내는 보이지 않았다. 나는 또 내 방으로 가서 피곤한 몸이 낮, 낮잠을 잤다. 내가 아내에게 흔들려 깨었을 땐 역시 불이 들어온 뒤였다. 아내는 자기 방으로 나를 오라는 것이다. 이런 일은 처음이다. 아내는 끊임없이 얼굴에 미소를 띠고 내 팔을 이끄는 것이다. 하면서 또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자, 백구십육 쪽 둘째 줄. 나는 아내가 하자는 대로 아내 방으로 끌려갔다. 아내 방에는 저녁 밥상이 조촐하게 차려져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구십육 쪽이 마지막 단락. 하늘에서 얼마라도 좋으니 지폐가 소낙비처럼 퍼붓지 않나. 뭐 이런 이야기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는 뭐예요? 이 돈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기 시작하다. 돈이 그렇게 필기를 해주세요.
자, 이백 페이지로 넘겨서 이백 페이지. 이백 페이지에 그 하나, 둘, 셋. 네 번째 단락을 보세요. 그러나 다음 순간 실로 세상에도 이상스러운 것이 눈에 띄었다. 그것은 최면약 아달린 갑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최면약이 나오죠, 여기서. 자, 이 말은 뭘까요? 최면약이 나온다는 것은 아내가 내게 아달린을 먹였다는 뜻이죠. 아내가 아달린을 먹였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백이 쪽 보세요. 이백이 쪽. 거기 그 마지막 단락을 볼까요? 그랬더니 이건 참 너무 큰일 났다. 나는 내 눈으로 절대 보아서는 안 될 것을 보아버리고 만다. 거기 나오죠? 나는 내 눈으로, 거기 밑줄 치세요. 봐서는 안 될 걸 봤다는 거예요. 얼떨결에 그만 냉큼 미닫이를 닫고 그리고 현기증이 나는 것을 진정시키느라고 잠깐 고개를 숙이고 눈을 감고 기둥을 짚고 섰자니까 일 초 여유도 없이 획 미닫이가 열리더니 매무새를 풀어헤친 아내가 불쑥 내밀면서 내 멱살을 잡는 것이다. 거기도 밑줄 쫙 치세요. 잡는 것이다까지. 그래서 이제 나동그라졌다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 이백삼 페이지 보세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뒤이어서 남자가 나오는 것 같은 이백이 쪽 마지막 줄에 아내를 한아름에 덥석 안아가지고 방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나는 이백삼 페이지 밑에 셋째 줄 보세요. 어디로 들어, 도립다 쏟아다녔는지 그 하나도 모른다. 다만 몇 시간 후에 내가 미스코시, 아까 미스코시 이야기했죠. 신세계라고. 신세계. 백화점 옥상에 있는 걸 깨달아요. 대낮이죠. 거기 아무데나 주저앉아 내가 자라온 스물여섯 살을 회고하여 보았다. 몽롱한 기억 속에 이렇다는 아무 제목도 불그러 나오지 않았죠. 자, 그러다가 이제 하늘을 나는 생각을 하는 거죠. 거기 보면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자, 이백오 쪽을 보세요. 어, 밑에서 일곱째 줄부터 볼게요. 나는 있어. 불현듯이 겨드랑이가 가렵다. 그것은 내 인공의 날개가 도, 저, 돋았던 자국이다. 오늘은 없는 이 날개 머릿속에서는 희망과 야심에 말소된 페이지가 딕셔너리 넘어가듯 번뜩였다. 사전이죠. 자, 이게 바로 이제 여기 책에는 안 나오지만 우화등선이라고 합니다. 우화등선. 자, 써보세요.
자, 기도자도 깃, 깃이 변화돼서 달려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신선이 돼서 하늘로 올라간다는 거죠. 우화등성이죠. 우리가 소동파라는 작가의 적벽부라는 작품에 나오는 표현이죠. 자, 소동파가 이제 유배를 가죠. 유배. 유배를 가가지고 이제, 음, 쓴 작품이죠. 이 적벽부라는 곳이. 그러니까 나는 원래 유배 간 게 아니라 하늘나라의 신선이었는데 뭐 잠깐 잘못을 해서 인간 세상 내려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이백오 페이지 보면 걷던 걸음을 멈추고 어디 한번 이렇게 외쳐보고 싶었다. 날개야 다시 돋아라. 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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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날자꾸나. 한 번만 더 날아보자꾸나. 라고 나오죠. 어, 그런 작품이죠. 그러니까 심리주의 소설이죠. 그러니까 이 작품의 공간 구조를 보면, 를 보면 윗방과 아랫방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윗방이고 아랫방이죠. 윗방은 주인공의 이제 방이죠. 아내고. 이거는 해가 들지 않는 방이고, 이거는 배 뜨는 방이고. 그렇죠? 여기는 이제 이불 속에서 사색하는 공간. 이 장소는 화장품, 거울. 이제 아내의 체취가 이제 있는 것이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나의 일상, 이 주인공인 나의 일상을 보면, 나의 일상을 보면 이 또 재밌죠. 아내가 없어. 아내 부재시 아랫방을 방문한다. 자, 근데 네 개의 방문시 이 방에 문신이 숨어 있죠. 그게 이제 나의 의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백육 쪽. 이백육 쪽에 보면 이제 작품 해설 이게 나왔는데 유폐의 시대 비상의 문학, 날아간다는 거죠. 이상의 생애와 작품 세계. 김혜경 아까 이야기했고요. 이상은 그 세 살 때 큰아버지의 양자로 가요.
그래서 천구백십 년 서울 사직동에서 출생했고 가정형편이 어려웠던 그는 일찍이 아들이 없던 백부의 양자로 들어간다고 나오죠. 그래서 큰아버지 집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래서 누상동 신명학교 졸업, 동광학교, 보성고보 뭐 이렇게 나오죠. 뭐 하면서 이제 동경제대 건축과를 들어가게 됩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쭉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여기서는 이 작품에 이제 보면 이 오감도가 중요하죠. 오감도가. 자, 오감도의 시를 발표를 했지만 독자들의 막 그 빗발치는 항의로 중단됐죠. 자, 이백칠 쪽에 보시면 나오죠. 두 번째 줄에 독자들의 항의로 중단됐다고 그런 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 날개의 줄거리, 반응 이런 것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백팔 페이지에 이제 보면 이백팔 페이지 거기 두 번째 단락, 이 소설은 무력한 지식인 주인공을 통해 식민지 시대의 사회 현실을 내면적으로 이제 그 투영시킨 작품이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상당히 심리주의적인 소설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 자, 이백구 쪽 날개 오독과 어, 새로운 쟁점. 날개는 이상의 대표작이죠. 현대문학에서 정전의 위치에 있는 작품이다. 그러나 작품에 대한 이해는 자신의 방에 유폐된 주인공이 거리로 나와 비상을 꿈꾼다는 식의 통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날개의 독자들이 가진 오해나 작품의 신비화로 인한 오류도 적지 않다. 이를테면 가장 흔한 오독, 마지막에 날개 한 번만 더 날아보자. 미스코시, 옥상, 신세계, 위가 아니라는 점을 지적할 수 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당대 논의와 달리 연구사에서 작품을 주로 그 모더니즘 소설 미학의 지평 아래에서만 판단하는 데서 오는 선입견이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날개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다는 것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거기 이백십 페이지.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인공의 반복적인 나날들은 식민지 근대의 왜곡된 일상성을 묘사하고 있다. 왜곡된 근대성. 뭐 이런 이야기가 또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자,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백십일 쪽에 보면, 음, 세 번째 줄, 이렇게 날개라는 작품을 통해 작가가, 작가 이상은 리얼리즘과는 다른 방법으로 식민지 자본주의 현실의 모순을 지적하는 거죠. 낯선 기법, 그다음에 언어로 충격을 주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상의 날개라는 작품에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자, 이 첫 번째 문제는, 자, 작품 첫 문장. 뭐뭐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시나요?
자, 이게 뭐겠어요? 박제죠. 박제가 되어버린 천지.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삼십삼 번지 구조나 거주자를 보면 흡사, 뭐뭐이라는 느낌이 없지 않다. 이제 볼 수 있겠죠? 흡사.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유각이죠, 유각. 그다음 세 번째는 주인공은 아내가 준 은화 오십 전을 어디에 넣어뒀는가? 은화 오십 전을. 이게 이제 벙어리라는 곳에 이제 넣어뒀다고 나오고 있어요. 읽어보시면. 자, 그렇게 필기하세요. 자, 네 번째. 아내가 감기 걸린 주인공에게 먹인 수면제 이름. 이거 아까 나왔죠? 뭐였죠? 아, 달린. 자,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뭡니까? 날자. 한 번만 더 날자꾸나. 이것은 미스코시 옥상에서 외친 말이죠. 전차와도 이제 관련이 있는 그런 시기라고 했죠. 그래서 음, 미스코시 그 날자 한 번만 더 날자꾸나는 미스코시 옥상에서 외친 말이다라고 나왔죠. 이게 미스코시 옥상에서 외친 말이다. 자, 이거는 이제 뭐, 자, 뭐겠습니까? 요 내용에서 이걸 이제 본다면, 음, 거기 옥상에서 외친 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옥상에서 외친 말이다. 여기서는 이제, 어, 이상의 날개라는 작품에서는, 날개라는 작품에서는 그것과는 또 다른 곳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거기 이백오 쪽을 보세요. 이백오 쪽에, 이백오 쪽에 나는 불현듯이 겨드랑이가 가렵다. 그것은 내 인공의 날개가 돋았던 자국이다. 오늘은 없는 이 날개, 머릿속에는 희망과 야심에 말소된 페이지가 사전처럼 넘어갔다. 걷던 걸음을 멈추고 어디 한번 이렇게 외쳐보고 싶었다. 날개야 다시 돋아라. 날자꾸나 보자꾸나 이런 말 나오죠. 그래서 이제 이 작품에서는 그렇게 그 의미를 이제 분석을 할 때 그렇게 이제 분석을 좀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미스코시 옥상에서 외친 말이다. 날자 한 번만 더 날자꾸나 라고 하는 것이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백삼 페이지를 보시면 이백삼 페이지 밑에서 셋째 줄, 나는 어디로 어디로 두립다 쏟아다녔는지 모른다. 다만 몇 시간 후에 내가 미스코시 옥상에 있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대낮이었다. 나는 거기 아무데나 주저앉아서 내 자라온 스물여섯 해를 회고한다. 이런 말 나오죠. 여기서는 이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내 온몸에 인공의 날개가 돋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그 아까 그 공간이 아닌 다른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이상의 날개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